이천이십오 년 칠월에는 오십 년 호랑이띠에게 자신감을 키우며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소중한 시간이 찾아옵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일들이 한결 좋아지는 흐름이 시작되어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평소 재물과 행운이 더디다고 느꼈다면 이번 달에는 방법을 조금 바꿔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운을 높이는 특별한 색깔과 숫자, 그리고 금전을 부르는 좋은 날과 물건을 자세히 알려드리니 끝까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인생을 더욱 크게 바꾸고 싶으시다면 지금 멤버십에 가입해 주세요. 제가 직접 여러분 이름을 기도로 축원하며 수백 명이 좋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구독 옆 가입 버튼으로 함께하세요. 그럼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칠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칠월은 물의 에너지가 미묘하게 움직이는 시기로 마음의 깊이를 잘 살피면서 주변 상황과 조화롭게 어울리는 시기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활발하고 용기 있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에는 은은한 물의 기운과 땅의 온화함이 함께 작용해 차분하고 신중한 태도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이 가진 강한 힘을 부드럽게 다듬어 주변과 자연스럽게 융화시키는 능력이 좋아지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칠월의 기운은 힘과 부드러움이 균형을 이루는 시기로 호랑이띠가 자신감과 냉철함을 잘 결합하면 더욱 뜻깊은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좋은 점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번뜩이면서 이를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용기와 현실감이 함께 따라온다는 점입니다. 칠월의 기운이 호랑이의 강인한 에너지에 부드러운 물의 지혜를 더해주어 새로운 도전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에서 좋은 시너지가 생겨 혼자서 고민하던 문제도 더 쉽게 풀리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이런 점이 호랑이띠에게는 큰 축복이며 사회적 활동이나 일이 잘 풀리는 기반이 됩니다. 칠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속마음을 솔직하고 따뜻하게 주변에 나누는 일입니다. 호랑이띠는 늘 자신감 넘치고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친근한 대화와 진심 어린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솔직함과 배려가 어우러지면서 대인관계가 크게 호전되며 그 과정에서 뜻밖의 좋은 기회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건강을 잘 돌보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달인 만큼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데 집중하면 원활한 운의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칠월 호랑이띠에게 조금 아쉬운 점은 지나친 자신감이 때로는 주변과의 소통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신의 생각을 너무 강하게 밀어붙이다 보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호랑이의 강인한 성향이지만 이번 달은 부드러운 조율과 신중한 선택이 훨씬 더 큰 결실을 낼 수 있는 때입니다. 너무 급하거나 서두르는 태도는 좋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서두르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절대로 피해야 할 행동은 주변 사람과의 의견 차이를 무시하거나 자신의 방식만 고집하는 것입니다. 칠월의 물과 땅의 기운은 서로 유연하게 조화를 이루는 것을 강조하는 시기입니다. 혼자만의 판단이나 단독 행동은 오히려 기회를 놓치게 만들고 예상치 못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에도 침착함을 유지하지 못하면 관계에 불필요한 긴장이 쌓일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한 발 물러서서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는 태도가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칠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자연의 흐름 속에서 조화와 균형이 강조되는 달로 기운의 움직임이 무르익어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자신과 맞닿은 환경이 서로 어우러지면서 좋은 기회를 조성하는 때라서 호랑이띠의 힘찬 성격과 결합하여 재물을 끌어당기는 힘이 더욱 커집니다. 경인년생 호랑이띠는 본디 용기와 추진력이 뛰어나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새로운 재물의 길을 개척하거나 기존에 마무리했던 일에서 기대 이상의 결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칠월의 기운이 호랑이띠의 따뜻하고 활발한 에너지와 만나면서 재물의 흐름을 한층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큰 장점은 자신의 독창성과 결단력이 실질적인 재물로 이어질 기회가 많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신뢰가 바탕이 되어 새로운 계약이나 투자 혹은 사업 확장의 계기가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특히 호랑이띠가 자신감을 가지고 추진하는 분야에서 보상이 기대 이상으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호랑이띠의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태도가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면서 금전적인 흐름도 원활해지므로 이번 달은 자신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이를 실천하는 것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이러한 좋은 점은 꾸준한 노력이 쌓여 결실로 돌아오는 과정과도 잘 어우러집니다. 이번 달에 꼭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재물 관련 계획을 꼼꼼하게 점검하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예산이나 지출 내역을 하나하나 살피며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원활해집니다. 또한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재물운이 강한 만큼 소중한 인맥과 교류를 활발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얻는 정보나 도움은 큰 금전운으로 연결되는 길을 열어주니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이렇게 체계적인 관리를 하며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는 행동이 더 큰 재물운으로 이어집니다. 호랑이띠가 칠월에 조심해야 할 점은 지나친 성급함으로 인해 계획을 무리하게 추진하는 일입니다. 기운이 왕성하여 앞서 나가는 경향이 있지만 재물은 천천히 채워가는 것이 더 탄탄하고 오래갑니다. 특히 감정에 치우쳐 무턱대고 큰 지출이나 투자를 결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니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또 돈을 벌려는 마음이 너무 앞서 주변 사람들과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며 천천히 그러나 꾸준하게 움직이면 좋은 성과가 나오는 달입니다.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대출을 받거나 빚을 늘리는 행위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때라도 갑작스런 큰 부담은 오히려 흐름을 깨뜨릴 수 있으니 자금 운용에 있어서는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특히 주변의 유혹이나 급한 마음에 흔들리지 않고 계획적이고 차분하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천천히 자산을 쌓아가는 시기이므로 급하게 큰 돈을 쓰거나 무모한 투자를 하는 행동은 복을 멀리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칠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자연의 기운 중 깊은 땅과 흐르는 물이 어우러진 달로 마음이 차분해지고 내면의 감각이 예민해지는 시기입니다. 호랑이띠에게 이 달은 일상 속에서 작은 행운의 조각들을 발견할 수 있는 좋은 흐름이 형성됩니다. 땅과 물의 조화가 뜻밖의 기회를 가져올 가능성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꾸준히 자신만의 방식을 유지하며 주위를 살피는 분들에게 행운이 찾아오기 쉽습니다. 이번 달 기대할 수 있는 당첨운은 대단한 변화보다는 일상의 세심한 관찰과 작은 실천에서 생겨납니다. 호랑이띠가 이번 달 좋은 점은 자신의 직감과 주변 상황을 잘 연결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소에 무심히 지나치던 숫자나 소소한 표식이 이번 달에는 행운으로 다가오기 쉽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자연스럽게 행운의 씨앗을 뿌리게 하는 역할을 하므로 가까운 이들과의 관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런 점들이 모여 작지만 의미 있는 당첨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칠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좋은 기운을 꾸준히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정해진 시간이나 정기적인 날째, 로또나 이벤트에 참여하면서 행운의 흐름에 자신을 맞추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안정시키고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것도 당첨운을 키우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와 함께 복권 같은 작은 도전에도 자신감을 가지고 꾸준히 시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꾸준함이야말로 행운을 실제 현실로 끌어들이는 힘이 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조심할 점은 너무 큰 기대를 가지고 결과에 집착하는 것입니다. 기대가 지나치면 결과에 실망할 때 마음이 흔들려 오히려 좋은 흐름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당첨운은 한 번에 크게 터지지 않아도 차분히 기다리며 운이 쌓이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음을 너무 급하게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행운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은 충동적으로 큰 돈을 투자하거나 주변의 말만 듣고 무턱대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특히 감정에 휘둘려 대량 구매나 무계획적인 참여는 오히려 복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이번 달은 신중하면서도 꾸준한 노력이 행운을 부르는 시기이기에 차분한 마음가짐과 계획적인 행동이 당첨운을 높이는 핵심입니다. 작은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자신만의 속도를 지키는 것이 행운을 현실로 만드는 지름길입니다. 다음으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칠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과 복을 높이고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칠월은 을사년과 계미월의 조화로운 기운이 호랑이띠 분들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시기입니다. 여러 가지 변화가 찾아오면서도 안정감이 유지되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기에 좋은 때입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재물운을 더욱 키우려면 자신에게 맞는 색과 숫자를 잘 활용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색은 마음의 안정을 돕고 결정을 명확하게 하며 숫자는 보이지 않는 기운의 흐름을 밝게 해줍니다. 이 두 가지가 잘 어우러질 때 호랑이띠 분들의 재물운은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칠월 호랑이띠 분들의 재물운을 돋보이게 하는 첫 번째 색상은 부드러운 연두색입니다. 이 색은 자연에서 새순이 돋아나는 모습을 떠올리게 하며 새롭게 성장하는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연두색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결정력을 높이고 재물을 끌어당기는 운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냅니다. 특히 이 색은 계절의 변화와 잘 맞아떨어져 호랑이띠 분들이 그동안 준비해온 재물과 기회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데 힘을 싣습니다. 옷이나 소품, 일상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물건에 이 색을 활용하면 기회가 더 쉽게 다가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색상은 은은한 살구빛 주황색입니다. 이 색은 따뜻한 햇살을 닮아 활기와 희망을 상징하며 새로운 인연과 좋은 소식을 받아들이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살구빛 주황색은 특히 사람과의 만남이나 협력에 좋은 기운을 주어 금전적인 이득이 넓게 퍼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 거래나 투자, 협상의 자리에서 이 색을 가까이 하면 상대방과의 관계가 더욱 원활해지고 재물을 얻는 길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됩니다. 실내 인테리어나 액세서리로 이 색을 활용하면 복을 끌어들이는 힘이 커집니다. 이번 계미월 호랑이띠 분들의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과 삼십칠입니다. 첫 번째 숫자 이십일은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의미가 강합니다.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과정에서 쌓여온 노력들이 꽃을 피우도록 돕는 숫자로 지난 시간 준비한 바탕이 이번 달 크게 빛날 수 있도록 합니다. 스물칠 번이 주는 안정적인 에너지는 호랑이띠 분들이 재물을 다루면서 필요로 하는 신중함과 결단력을 더해 전반적인 재무 상황을 한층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숫자 삼십칠은 변화와 조화, 그리고 좋은 결과를 상징합니다. 특히 주변과의 관계 속에서 재물이 흘러들어올 때 강력하게 작용하는 숫자로 협력이나 인연을 통해 뜻밖의 이익이 생길 가능성을 키워줍니다. 이 숫자는 마음을 열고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갈 때 복이 크게 확대되는 것을 돕습니다. 로또나 복권을 구입할 때 이 숫자를 포함시키거나 주요 숫자로 활용하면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행운의 숫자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느끼는 기운의 중심점입니다. 달력이나 시계, 전화번호 등에서 이 숫자들을 접하면 적극적으로 좋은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송글씨로 적어 가까운 곳에 두거나 스마트폰 메모장에 기록해두는 것도 복을 불러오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칠월 연두색과 살구빛, 주황색의 따뜻한 기운과 함께 숫자 이십일과 삼십칠의 조화가 호랑이띠 분들의 재물운 상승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년생 호랑이띠의 칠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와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은 자연의 에너지가 따뜻하고 활기차게 흐르는 시기로 특히 호랑이띠에게는 새로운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이달 중에서 금전운이 특히 크고 좋은 영향을 주는 날은 팔 일과 이십삼 일입니다. 팔 일은 기운이 평온하면서도 명확하게 정리되는 날이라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이날은 그동안 미뤄두었던 금전적 문제를 해결하거나 투자와 관련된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특유의 용기와 결단력이 이날 더욱 빛을 발하며 신중함과 도전정신이 잘 어우러져 큰 성과로 이어집니다. 이십삼 일은 에너지가 한층 상승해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과 교류가 활발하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이로 인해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오거나 보너스와 같은 뜻밖의 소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평소 추진력과 열정이 강한데 이날은 특히 그 점이 발휘되어 자금 흐름이 원활하게 움직여 재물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이때는 겸손하면서도 적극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금전적 이익을 더욱 끌어당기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돈복을 더욱 강하게 불러오는 풍수 물건으로는 환곡 장식과 호랑이 모양 나무 조각이 있습니다. 환곡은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고 집중력을 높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금전적 판단력을 향상시켜줍니다. 집안에서 책상 위 또는 안방에 놓으면 재정적인 안정감을 높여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환곡이 가진 부드러운 기운 덕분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져서 금전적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호랑이 모양 나무 조각은 자신감과 용기를 상징하는 물품으로 특히 오십 년생 호랑이띠에게는 본능적인 에너지를 북돋아줍니다. 이 물건을 집안의 동쪽이나 남동쪽에 두면 일의 추진력이 높아지고 새로운 재물 운로가 열리게 됩니다. 특히 자신이 시작하고자 하는 사업이나 투자에 있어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와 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통로를 만들어줍니다. 나무 조각의 자연스러운 기운이 바탕을 튼튼하게 하여 재물복을 더욱 크게 상승시켜줄 것입니다. 혹시 삶을 바꾸는 더 큰 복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멤버십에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접 명단에 이름을 올려 발복과 축원을 기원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수백 명의 분들이 자신의 이름을 명단에 올려 매일 기도를 받으며 큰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인생이 바뀌는 복의 기운을 직접 느끼고 싶으시다면 지금 멤버십에 가입해 보세요. 기도 명단에 이름이 올라가는 순간 인생의 흐름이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변화의 씨앗을 심는다는 생각으로 풍수의 기운과 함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의 밝은 빛을 비추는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